하늘, 결혼식 대본 thank you. 와, 나 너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진짜. 주례 없는 결혼식 한다고 말만 하고선 정신없어서 제대로 준비 하나도 못했는데. 아, 그렇다고 업체에다 맡겨버리긴 또 불안하고.
에이, 내가 한 게 뭐가 있다고. 그냥 나 결혼식 때 썼던 건데 뭐. 조금씩 수정한 것뿐. 이름 좀 바꾸고 날짜 좀 바꾼 거? <laughs> 그나저나 사회자는 구했어, 그럼?
아, 응, 그거 했어. 다행히 남편 지인 중에 약간 관종인 선배가 있어서 <laughs> 그 선배가 해주기로 했어. 뭐, 전에도 사회 몇 번 본 적 있다나 봐.
어, 다행이네. 사회 본 적도 있다니까. 주례 없는 결혼식은 사회자가 진짜 중요해.
맞아. 너 결혼할 때 보니까 그렇더라. 결혼식도 약간 라이브 방송 같아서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 뭐 이런 거 많은 것 같아. 그치?
맞아. 진짜 예측 불가야. 우리 아빠가 신부 입장하다가 오열하실 줄 누가 알았겠냐? 나 춤추면서 입장하려다가 와, 진짜 리얼 동공 지진 왔잖아. <laughs>
맞아. <laughs> 기억난다. 너 궁뎅이 실룩거리면서 입장하는데 아버님이 갑자기 우셨잖아. <laughs> 근데 그 사회자가 위트 있게 넘겨서 오히려 더 재밌었지 뭐.
그니까 사회자가 은근 중요해. 아무리 대본이 있다고 해도 순발력 있게 상황 대처하는 게 중요해서.
그 말 들으니 갑자기 좀 불안하다. 아, 나도 너처럼 전문 사회자 쓸 걸 그랬나?
에이, 아는 사람이 해주면 의미 있지. 그분 사회 본 경험도 있다면서. 그럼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
그래, 제발 평범하게 끝나길. 내가 바라는 건 그뿐이야.
현미야, 오늘 고생했어. 너 오늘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공주였어. 아, 물론 오늘 좀 우여곡절이 많았다만 그래도 잘 마무리됐으니까 넌 마음 쓰지 마.
하늘아, 아, 오늘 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냐. 아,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내일 신행 출발한다며. 그냥 다 잊고 푹 쉬고, 응? 신행 재밌게 다녀와.
아니, 식 끝나고 나니까 더 열받아. 어떻게 사회자 새끼가 결혼식이라나? 그것도 결혼식 날 아침에 문자로 툭. 와이프가 출산을 해서 못 갑니다. 죄송합니다. 허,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에휴, 진짜 경험 없는 사람이지. 그래, 출산이 대단한 거기는 한데, 아니, 지 와이프랑 지 애만 중요하냐고. 지도 결혼해봐서 알 거 아니야. 본식 날 얼마나 전쟁통 같은지.
그러니까 미친놈이지 완전. 아니, 솔직히 문자 같은 거 볼 틈도 없는데 샵에서 그 문자 확인 못했으면? 식 직전에 발만 동동 굴렀을 거 아니야.
너 진짜 당황했겠다. 그래도 용케 정신 번뜩 차리고 여기저기 알아볼 궁리도 하고. 내 친구지만 똑순이야. 잘했어, 잘했어.
아, 그럼 뭐하냐? 웨딩홀에서는 당장 사회자 없다고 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 정말. 그때 너가 갑자기 해준다고 해서 진짜 너무 안심돼서 다리에 힘 풀리더라.
그나마 내가 대본도 썼고 하니깐 한다면 내가 하는 게 맞지 싶더라. 괜히 나대는 거 아닌가 싶긴 했는데 뭐 요즘은 여자 사회자분도 많다니까.
아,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너 왜 대본을 갖고 있었어?
아, <laughs> 뭐 내가 좀 쓸데없이 준비성이 강하잖아? 혹시 사회자가 대본 안 가지고 왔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생겨서 대본 없어지거나 아무튼 이런저런 일이 있을까봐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대비해서 그냥 하나 챙겨왔는데. <laughs>
와, 사회자 새끼는 문자 보내고 잠수고 나는 당장 대본 파일도 없고. 아, 웨딩홀에서 주는 서식으로라도 그냥 해야 되나? 했거든? 무슨 글이 적혀 있는지도 모르는데. 근데 너가 그때 가방에서 대본을 쓱 꺼내는데 와, 그저 한 줄기 빛!
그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도움이 돼서 너무 다행이다. 나의 이 준비성이 빛을 발할 때가 있다니.
정신없어서 사례도 제대로 못해서 미안해. 내가 신행 다녀와서 거하게 쏠게.
아니야, 내가 너무 버벅거려서 미안해. 생각보다 정말 떨리고 어렵더라고. 사례비 받을 면목도 없다, 야. 그리고 집에 와서 봉투 봤는데 30만 원? 야, 나 이거 받을 자격 없어.
아니야, 그것도 받고 신행 다녀와서 맛있는 것도 살게.
됐어. 이런 거 안 받아도 돼. 너 계좌로 다시 입금했어. 신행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기분도 풀어.
야, 이러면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
난 너 결혼식 잘 끝낸 걸로 만족한다. 다만 내가 사회 보느라고 내가 너 사진 못 찍어준 거 그게 한이다. 신부 입장 준비 진짜 단단히 해왔는데 기깔나게 찍어주려고 했는데.
그러게, 너가 내 사진 제일 잘 찍는데. 으휴, 그 사회자 놈 때문에 이게 뭐람?
그래도 다른 하객들은 이런 사고 있는지 몰랐을 거야. 사회자한테는 1도 관심 없거든. <laughs> 그니까 너도 다 잊어. 잊고 즐거운 신행 다녀오고 꽃길만 걷자.
언니, 신행 잘 다녀왔어요? 아, 네, 뭐, 출산 축하드려요. 네, 근데 언니 좀 서운하네요. 그이한테 들었는데요. 그 사회자 사례금 돌려달라 하셨다면서요?
네, 그랬죠. 그날 사회 안 보셨으니까요. 돌려주는 게 맞지 않나요? 그게 왜 서운하다는 건지.
아니, 그래도 이건 아니죠. 그 사람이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저 출산해서 어쩔 수 없이 못 간 건데, 그걸 다시 돌려받는다고요? 그 사람이요. 시간도 엄청 썼어요. 사회 보려고 막 연습도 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안 온 건 맞잖아요. 그날 사회자 없어서 결혼 다 망칠 뻔하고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는 아세요? 그쪽도 결혼해봐서 알 거 아니에요. 결혼식 날 얼마나 정신없고 바쁜지.
그럼 어째요? 애가 태어났는 걸. 남의 결혼식 간다고 애 밀어 넣어요?
아니, 누가 그러랬어요? 막말로 생명이 오가는 위급한 상황도 아닌데 30분만 왔다 가라는 거 그게 그리 어렵나요? 다른 가족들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약속 먼저 어긴 건 그쪽 아닌가요?
언니가 애 안 낳아봐서 모르시네요.
뭘 모르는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알고 싶지 않네요. 아무튼 안 오셨으니까 돈 돌려주세요. 그쪽 남편 대신 사회 본 친구한테 주게.
아니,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무슨 사채업자 돈 뜯어내듯이 이래요?
그럼 제가 굽신굽신 할까요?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솔직히 따질 사람은 저랑 제 신랑인데 왜 그쪽이 나서서 이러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애 낳고 몸도 성치 않은 사람한테 할 말 안 할 말 가려서 하세요. 진짜 해도 너무하네. 진짜 손발이 덜덜 떨리네요.
허, 수전증 있으신가 보다. 약 드세요. 아, 그리고 손 떨리는 거 좀 나아지면 바로 돈 보내시고.
그냥 출산 선물로 줬다 치면 되잖아요. 꾸역꾸역 그렇게 받아내셔야겠어요? 몸도 성치 않은 사람한테?
아, 제가 산모한테 좀 너무했나요? 그럼 몸 성한 그쪽 남편분이 보내시면 되겠네요. 그쵸?
돈 가지고 너무 그러지 마세요. 안 볼 사이도 아니고 돈 30에 사람 잃어요.
별로 상관없어요. 그쪽 부부처럼 남 배려 안 하는 사람들 돈 30에 손절할 수 있으면 뭐 오히려 감사하네요.
네? 지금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내 결혼식 망친 거 생각하면 고소라도 하고 싶은데 그래도 나는 최대한 참았고 애 낳았다고 하니 이해해보려 했고 좋게 좋게 넘어가려 했더니만 뭐? 말 한마디 한마디가 기가 차서 진짜. 사람이 염치가 좀 있어 보세요. 입장 바꿔서 그쪽 결혼식에 그랬으면 지금 이런 소리 나오겠어요? 미안하단 말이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
언니, 저 지금 진짜 손발이 떨려요. 이러다가 저 잘못되면 어쩌시려고요?
아, 제발 닥치세요. 짜증나니까. 돈 문제는 그쪽 남편이랑 해결할게요. 뭐 끝까지 안 주신다고 하면 저도 나름대로 받아낼 방법 알아보죠. 그리고 애 잘 키우세요. 그쪽처럼 키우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